안녕하세요. 대도시의 사랑법 감독 이언희입니다. 아직 영화 보기 전이실 텐데 영화 보시고 나면 그 느끼시는 것들 많이 얘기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고은입니다. 네, 이렇게 소중한 시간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는 보시고 나면 굉장히 마음이 행복해지는 그런 영화입니다. 어, 정말 기분 좋게 극장에서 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자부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어, 저희 영화처럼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노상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화 정말 어, 재미도 있고 의미도 찾아볼 수 있는 좋은 영화입니다. 어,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호 역을 맡았던 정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어, 개봉 첫날부터 이렇게 찾아 아, 네. 개봉 첫날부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보면서 저는 먼저 봤는데, 네, 흥수와 제이를 엄청 응원하게 되면서 웃기도 하고 어, 눈물도 나오고 그랬는데 어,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이 또 보고 즐겁게 보셔서 응원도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 즐거운 관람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흥수 엄마 명숙 역을 맡은 장혜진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공연을, 아니, 영화를 보셨다면 제가 뭔가 할 말이 있었을 텐데, 아, 스포 때문에 지금 말을 못하는 게 너무 답답해요. 정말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끝나고 나면 이해하실 거예요. 그때 실컷 웃으시고 어, 울컥하신다면 뭐 괜찮아요. 휴지 있으니까 닦으면 되니까. 그만큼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감정을 느끼실 수 있는 오랜만에 보는 좋은 영화일 겁니다. 자부, 자신감, 적금, 모든 걸 다 통틀어서 좋은 말 다 동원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훌륭한 영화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아, 아, 네, 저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지석을 연기한 오동민입니다. 아, 제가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까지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희 영화 진짜 졸라 재밌습니다. 네, 아, 저 봤는데 진짜 졸라 재밌고 다 다르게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들 많이 어, 공감하시고 많이 느끼시고 많이 웃으시고 많이 분노하시고 무엇보다 마음을 열고 즐겁게 이 영화의 장 안으로 풍덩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좋은 소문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쉬는 날 귀한 시간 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는 마음에 저희가 특별히 제작한 특별 사인이 들어간 특별 포스터를 여섯 분께 나눠드릴 겁니다. 큰 소리로 홍보를 많이 해주실 분들 외쳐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호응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희는 이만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 홍보 많이 부탁드립니다. 차렷 인사. 오에스티도 좋습니다. 오에스티도 많이 들어주세요. 어, 진짜 좋아요.